이거 진짜 좋아.
옛날에 우리 집에서 자전거 5대인가 10대가 나갔거든. 빨래걸이를 쓰다가.
우리 남편이 하는 얘기, 오, 이거는 빨래걸이로 못 쓰는 제대로 된 자전거인데,
일반적인 자전거는 핸들을 잡고 거기 분산이 되니까 자세도 깨지고 안 좋은데.
얘는 이걸 타려면 복부에 힘을 줘야 돼요. 근육이 잡히지. 올라와서 약간 나 불안한데 이러면 이런 밴드 있거든? 이걸 어깨에 딱 놓고 이렇게 잡으면 핸들처럼 고정이 돼. 딱 덜 힘들어.
어머. 그거 어떻게 생각해내?
운동을 하니까. <laughs> 색이 다 조정되고 이걸로 안장 위치 다 조정되고, 얘는 접으면 쏙 들어가. 얘는 무릇한 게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아. 어디다 놔도 예뻐. 그래서 나는 굳이 안 접어놔요. 아니, 집에 딱 들어오면 이제 운동 좀 하는 집이구나. <laughs> 운동기구의 최대 필요로 하는 목적, 사다 놓고 몇 번을 했느냐. 얘는 수시로 올라가게 돼. 자세, 밸런스, 코어 무조건. 그 드라마 한 편 딱 보면서 그냥 1시간 순삭.
어디서 팔아요?
이승연 씨? <laughs>